안녕하세요. 오사무 쿠보타입니다. 한국 그라나도 에스파다 팬 여러분, 아, 인터뷰에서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아, 그라나도 에스파다는 아, 이천오 년부터 일하고 있는데 김학규님 저도 만나서 어, 제가 처음에 온라인 게임 때문에 음악을 제작했어요. 그러니까 너무 기억이 남았는데 아, 너무너무 중요한 일이 있어요. 일이었어요. 여기는 제 프라이빗 스튜디오, 스튜디오입니다. 에, 우리 집에 있는 작은 작은 방이에요. 예, 물론 믹스할, 믹스할 때는 큰 스튜디오 렌탈해서 믹스하고 녹음, 물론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녹음 때문에 큰 방이 필요했으니까 다른 스튜디오에서 사용, 다른 스튜디오도 사용하고 있는데 여기 공간에서는 세계에서 녹음한, 녹음한 파일을 가져와서 여기서 어레인지해서 여기서 어, 어떤, 어떤 음악을 만, 만들 수 있는지 생각하는 것이 뭐, 너무 기쁩니다. 우리 집이니까 너무 릴렉스 할 수 있어요. 저는 디지털 믹스는 싫, 싫어요. 너무. 그러니까 에스에스엘 자, 작은 믹서, 삼인 믹서 사용해서 아날로그로 작업하고 있는데, 에, 여기서는 에스에프에이 세빈 씨도 한번 오셨어요. 아, 세빈 씨가 네, 예쁜 기재가 많이 있다고 <laughs> 기쁘게 말하셨, 말하셨, 말하셨습니다. 이쪽에는 제가 너무 좋아하는 책이 많이 있어요. 책 너무 좋아하니까 여기서 한, 한국말도 공부해서 <laughs> 예, 책으로 공부해서 예, 열심히, 열심히 공부하고, 공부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그라나도 에스파다 새로운 곡을 많이 작곡하고 있는데 내용은 비밀, 비밀이에요. 아, 돌시 업데이트에도, 업데이트에도 제가 생각하는 거 많이 있는데 지금 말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기대해 주세요. 저도 그라나도 에스파다의 일부분입니다. 그라나도 에스파다도 제 일부분이니까 한국, 한국도 제 일부분입니다. 한국의 일부분이 제가 되고, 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쿠보타 오사무, 오사무 쿠보타 포스 내부에서도 만나면 예, Hi, Hi 오사무 쿠보타 씨라고 예, 말씀해 주세요. 예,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